안녕하십니까? 닥터 김입니다. 제 클리닉에 오시는 가족분 중에 한 분이신 우리 미세스 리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아니, 제가 치매 아닌가 <laughs> 걱정이 돼서 찾아왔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니, 요즘 자꾸 기억이 잊어버려지고 약속했는 것도 잊어버리고 뭔가 적어놓지 않으면 기억이 안 나요.
그러시구나.
그리고 또 뭐 저희 어머님도 치매 지금 앓으시고.
어머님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93세예요.
예, 그러시구나.
걱정이 돼서 <laughs> 찾아왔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더 깊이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네, 우리 미세스 리, 이분은 치매일까요? 아닐까요? 오늘 방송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들은 아주 중요한 것들 배우시게 될 것입니다. 중요하고 쓸만하고 바른 건강 정보를 쉽게 전해드리는 닥터 김 건강TV. 안녕하세요. 내과 전문의 김주영입니다. 많은 분들이 치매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정신이 맑아야 되는데 정신이 혼미해져서 사람도 못 알아보고 다 잊어버리고 이상한 소리하고 이상한 행동하고 나중에 진행이 되면은 스스로 밥을 먹거나 화장실 가는 것도 못해서 가족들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신세를 져야 하고, 그러지 않으면은 어느 시설에 가서 살아야 된다. 자다가 생각해도 이건 정말 안 될 일이죠. 오늘 드리는 말씀은 뇌의 건강, 우리 정신의 건강에 관한 시리즈의 하나입니다. 제가 제 10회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뇌, 두뇌, 정신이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몸의 CEO, 이것이 두뇌인데 이것을 어떻게 건강하게 보존하고 지킬 것이냐, 이 중요한 주제를 제가 앞으로 여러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릴 텐데 그 중에 하나, 치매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치매가 노년의 문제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우리 특별히 젊은 분들 오늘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의 부모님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도 세상의 모든 것들이 그렇듯이 정신 건강도 지금부터 챙겨야 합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잘 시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미세스 리가 기억을 자꾸 잊어버리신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물건도 잊어버리고 약속도 잊어버린다. 기억 손상, 이것이 치매의 중요한 증상 가운데 하나죠. 여러분들이 치매에 관해서 알아야 될 중요한 요점 가운데 첫째는 무엇인가 하면은 치매는 기억 상실 이상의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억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어떤 글로벌한 뇌의 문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에는 기억 중에서도 최근 기억을 잊어버리시죠. 옛날 것들은 오래도록 보존을 하시지만 할머니들 가운데 치매가 있으신 분들, 옛날 처녀적 얘기 혹은 시집와서 고생하시던 얘기는 생생하게 다 하시지만 오늘 아침에 아침을 드셨는지 안 드셨는지는 기억을 못 하시든지, 아니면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셨습니까? 하면 잘 대답을 못 하시든지, 이제 이런 분들이 있어요. 최근 기억부터 점점 없어지지만 이제 진행이 되기 시작하면 나중에는 사고력, 판단력, 심지어는 언어 능력, 이런 모든 뇌 인지 능력을 다 상실하게 되죠. 두 번째 요점은 치매에는 여러 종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보겠습니다. 치매의 대부분은 알츠하이머성 치매, 우리가 보통 노인성 치매라고 하는 그런 것이고요. 그 다음에 많은 부분이 혈관성 치매입니다. 이 혈관성 치매는 뇌로 가는 혈관이 막혀서 뇌 산소 공급이 안 돼서 뇌가 손상을 받을 경우에 치매가 생기죠. 우리 몸에서 산소를 가장 많이 쓰는 기관은 뇌입니다. 그래서 뇌에 산소 공급이 안 되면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치매도 오죠. 이 두 가지가 가장 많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치매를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고, 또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 이 두 가지가 함께 복합돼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것만 잘 아시고 주의하시면 여러분 치매를 많이 막을 수가 있죠. 그리고 나머지 치매들, 이것들은 여러분의 주치의나 신경 전문의가 이제 진단을 내리는 것들인데, 임상적인 모습에 있어서 알츠하이머와 약간 다르죠. 알츠하이머가 이제 기억 상실을 시작으로 진행되는 것과는 달리 이런 다른 치매들은 행동의 장애 같은 것들, 이를테면은 점잖으신 목사님이나 장로님이 치매가 걸리셔서 막 욕을 하신다든지, 어떤 할아버지가 할머니들 앞에서 막 바지를 벗는다든지 이런 행동들, 아니면은 그 헛것을 자꾸 보신다든지 하는 이제 그런 다른 그 인지 문제들을 수반하는 것들이죠. 결과적으로는 같은 경로로 이제 다 가게 됩니다. 자, 치매에 관한 세 번째 요점은 무엇인가 하면 치매는 정상적인 노화의 현상이 아니라 질병이다 하는 것입니다. 치매가 연로하신 분들에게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나이가 많아지면 치매가 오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전혀 잘못된 생각입니다. 치매는 질병이죠. 질병으로 인해서 뇌에 어떤 특정한 문제가 생기는 질병입니다. 특별히 알츠하이머성 치매. 제가 조금 이따 이제 그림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연령별 치매 유병률, X축에는 연세가 있고 여기는 이제 퍼센티지가 있습니다. 자, 65세부터 이렇게 시작해서 90세까지 갔는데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연세가 들수록 치매가 점점 점점 높아지는 것. 아유, 좀 겁나는 그래프죠.
그런데 가만히 보시면 사실 이게 그렇게 겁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좀 제가 보기에는 안도가 되는 그림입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자, 65세 여기 치매 발병률은, 유병률은 5%가 안 돼요. 65세 이전에는 훨씬 덜 하고요. 그 다음에 65세 이후에 매 5년마다 이제 2배씩 그 유병률이 증가한다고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점점 점점 팍팍팍팍 올라가는데 90세 이후에 봐도 우리 가장 이 높은 미국 90세 이후 어르신들 가운데 치매가 있으신 분들은 한 30%입니다. 그러니까 7대 3의 확률로 여러분이 90세 이상 사셔도 치매 안 걸릴 확률이 더 높습니다. 제가 보니까 이건 아주 기가 막힌 좋은 소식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절대로 나이 많으면 치매되는 건 당연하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것입니다. 치매가 질병이라고 할 때 뇌에서 무슨 변화가 일어나는지 그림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은 정상적인 뇌, 그 다음에 이쪽은 치매에 걸린 알츠하이머 병에 걸린 뇌가 되겠습니다. 제일 처음으로 눈에 띄는 것이 정상적인 뇌는 크고 알츠하이머 병에 걸린 뇌는 작지요. 알츠하이머 병에 걸리면 뇌가 위축이 돼서 크기가 작아집니다. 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가 하면 뇌를 조직 검사를 해보면 이 노란 것이 신경세포인데요. 치매에 걸린 분들은 이 신경세포 안에 신경섬유의 탱글, 다발들이 이렇게 엉켜서 보이는 것들이 현미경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신경세포들 사이에 아밀로이드라고 하는 이런 단백질의 plaque, 찌꺼기들이 이제 침전이 되죠. 있지 않아야 될 것들이. 이런 실제적인 뇌조직의 변화를 가져오는 것이 알츠하이머 병이다. 그래서 이것은 결코 정상적인 노화가 아니다. 이제 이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알츠하이머 병에 관한 그림을 몇 가지를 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정상적인 뇌죠. 여기 이제 해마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기억과 상관 있는 기억, 메모리에 대해서 큰 일을 하는 기관인데 측두엽, 이 뇌의 관자놀이 안쪽에 이제 있습니다. 이 해마라고 하는 조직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 해마는 문자 그대로 해마입니다. 바다에 사는 seahorse 있죠. 이렇게 꼬리가 보이고 그래서 이렇게 명명을 한 것 같아요. 이쪽은 건강한 뇌고요. 탱탱하죠. 꽉 차 있고. 그러나 이쪽은 이제 조글조글 말라가기 시작하는 뇌인데 이 측두엽이 측두엽 안쪽에 있는 해마, 우리 기억에서 특별히 사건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라고 하는 것이 점점 위축이 되어서 기억력의 상실이 오죠. 야, 이 그림은 좀 충격적인 그림이죠. 이쪽은 건강한 꽉 찬 뇌, 이쪽은 아주 심한 알츠하이머 병을 가지신 분의 뇌, 많이 줄어들었죠. 이쪽에 있는 것들이 거의 다 이렇게 위축이 돼서 없어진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PET scan이라고 하는 엑스레이가 있죠. 이것은 그냥 해부학적으로 엑스레이를 찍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기능을 하는가를 찍는 것인데, 건강한 사람은 이렇게 뇌도 클 뿐만 아니라 빨갛고 노란 부분은 이 부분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 반짝반짝 하는 것이고, 알츠하이머 병에 걸리신 분들, 노인성 치매, 이렇게 뇌도 작을 뿐만 아니라 뇌의 활동이 줄어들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억뿐만 아니라 뇌의 전반적인 활동이 모두 줄어드는 이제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 요점, 치매는 임상적으로 진단을 합니다. 다른 질병들을, 이를테면 뭐 당뇨 같은 것들은 피검사를 하면은 공복 혈당이 126이 넘으면 당뇨다 이렇게 진단을 하고, 어떤 질병들은 엑스레이를 찍어서 보고 진단을 하거나 조직 검사를 해서 진단을 하지만, 치매는 뇌조직 검사를 산 사람에게 하는 것이 참 힘들죠. 그래서 이제 임상적으로 진단을 해요. 이것이 치매인지 아닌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한 가지 검사는 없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가족들이 환자를 모시고 오셔서 우리 아버지가 요즘 좀 이상하세요. 기억도 떨어지시고 판단력도 이상하세요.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면 의사가 그런 히스토리를 잘 들어본 다음에 몇 가지 질문을 하고, 혹은 또 이렇게 설문지를 통해서 검사를 해서 이 점수를 매기고요. 피검사나 뇌의 사진, CT나 MRI를 찍는데 그것은 다른 병이 없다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찍습니다. 다른 병이 아니고 연세도 그렇고 증상도 그렇고 설문 시험의 스코어도 그러면은 아, 이분이 이제 치매다 이제라고 진단을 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요점은 무엇인가 하면, 치매는 조기 진단하는 게 어려울 때가 대부분이고요. 또 조기 진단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도움이 안 됩니다. 이것은 무슨 뜻인가 하면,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세가 들음에 따라서 그 뇌가 좀 바뀌는 것들이 있죠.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는 기능이 줄어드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뇌도 부피도 작아지고요. 정상인 뇌도 기억을 하거나 뭐 빨리빨리 생각하거나 하는 기능들도 점점 점점 줄어들죠. 그래서 이분이 그냥 정상적인 제가 노화라는 말 참 싫어하지만 <laughs> 할 수 없이 쓰겠습니다. 노화의 과정에 있는 것인지 아니면 질병인 치매가 시작된 것인지 초기에는 그것을 구별하는 게 쉽지를 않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는 두고 보는 것, 어떻게 되는지 경과를 보는 것이 의미 있을 때가 있고요. 또 하나는 조기 진단을 한다고 해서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 우리가 어떤 병을 조기 진단을 하려고 하는 이유는 그 병을 빨리 찾아서 빨리 치료를 하면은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당뇨 환자 빨리 찾아서 빨리 조기 진단을 하면은 생활 습관 고치고 어떤 때는 약을 먹고 해가지고 이것을 조절하면은 정상인처럼 살 수 있지요. 그러나 그걸 나중에 발견하면 참 조절이 힘들고 많은 데미지가 가죠. 암 중에서도 대장암이나 이런 것들 조기에 찾아내서 빨리 잘라내면은 정상적으로 살 수 있죠. 그러나 치매에 관해서는 역시 일찍 찾아낸다고 하여도 이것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큰 도움은 안 됩니다. 혹시 뭐 자녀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어머니 아버지의 무슨 사회 경제적인 문제를 이제 정리를 할 때는 도움이 될지 모르지만 이 치매라고 하는 질병 자체의 진행, 이것을 막을 수는 없죠. 치매 약들이 나와 있기는 하지만 사실 그렇게 효과 있는 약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치매가 있나 없나 이렇게 걱정하시는 것 별로 도움도 안 되고요. 자, 오늘 우리 미세스 리, 이분은 치매일까요? 아닐까요? 제가 어떻게 이분한테 말씀을 드렸을까요? 지금까지 저의 경험으로 봐서 본인이 스스로 선생님 저 치매 아닌가요? 저 치매인 것 같은데요? 저 치매일까봐 걱정이 되는데요? 하고 오신 분들 가운데 치매인 분들은 없었습니다. 그런 분들 중에 치매가 있었던 분들은 제가 기억이 나지 않아요. 내 기억력이 왜 이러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분들은 치매가 아마 아닐 확률이 높습니다. 내가 자꾸 잊어버려요. 이거 큰일 났네 하고 생각하셨다는 자체가 아, 이분 인지 능력이 아직 좋구나 하고 제가 생각을 했고요. 또 하나는 이분의 나이입니다. 이것은 5년 전에, 지금으로부터 5년 전에 이분이 저한테 와서 하신 말씀을 제가 이번에 부탁을 드려서 다시 한번 이제 연기를 하셔서 제가 찍은 것인데, 5년 전에 이분의 연세가 64세였습니다. 64세, 아까 그래프에서 보셨죠? 치매 걸릴 그 유병률이 5% 이하고 그보다 한참 낮으니까 확률적으로 따져도 이분이 치매가 아닐 확률이 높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이것이 치매 초기인지 아니면 그냥 연세에 따른 자연스러운 변화인지 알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 가운데 하나는 이분이 이제 이런 기억들의 문제로 지금까지 해오셨던 기능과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느냐 아니면은 못 하시느냐, 이제 이것이죠. 그것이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몇 가지를 잊어버리더라도 혹은 사람의 이름이 빨리 기억이 안 난다든지 아니면 약속을 잊어버린다든지 물건을 어디다 두었는지 잊어버린다든지 하더라도 대개 보통 생활을 하는데 큰 문제는 없어요. 지금까지 해온 것들. 이제 그렇다면은 치매가 아닐 가능성이 높지요. 그냥 건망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건망증에 대해서는 저도 참 한몫하는 사람인데, 뭐 지갑이나 차키를 어디다 놨는지 이제 잊어버리는 것은 제가 뭐 젊어서부터 그랬고요. 제가 이런 얘기하면 제 짭이 위태로울 수도 있는데, 약도 계속 이게 처방하지 않고 몇 달 혹은 또 몇 년 동안 처방하지 않은 약은 어떤 땐 이름이 가물가물할 때가 있어요. 사실입니다. 자주 안 쓰면 이제 그렇게 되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의사 노릇을 하는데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죠. 미세스 리도 이렇게 잊어버리시긴 하지만 여전히 운전하시고 돈 같은 거 다 계산하시고 만날 사람 만나시고 가정 혹은 또 교회 활동, 사회 활동 다 하시고 이제 이러시는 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분이 치매라고 걱정을 안 했어요. 그래서 무슨 치매 설문 그 시험지 그거 안 하고 머리 사진도 찍지 않고 그냥 안심을 시켜서 보내드렸고요. 어머니 말씀을 하셨어요. 네, 물론 1차 관계에 있는 가족 가운데 치매가 있으면, 이를테면 어머니나 형제들 가운데 치매가 있으면 나도 치매가 있을 확률이 조금 높아지긴 하지만 미세스 리 어머니 경우는 그때 이미 90이 되셨기 때문에 80 넘어서 85세 넘어서 가족이 치매가 오는 것은 대개 그 나의 리스크를 향상시키지 않죠. 그래서 별로 걱정을 안 해서 걱정하시지 말라고 <laughs> 치매 아니라고 해서 돌려보내드렸고, 그 결과 5년 후에 지금 이렇게 저와 함께 쉽게 말해서 짜고 같이 이렇게 영상도 찍고 이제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정상적인 분입니다. 만약에 그때 치매가 시작됐다면은 5년이 지난 이후에는 많이 이제 진행이 되죠. 치매는 계속 진행되는 질병입니다. 되돌이킬 수가 없고, 보통 치매로 진단을 받은 다음에 그 수명은 한 10년 정도 되죠. 좀 겁나는 이야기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절대로 이제 치매가 아니었다. 여러 가지 삶의 이유로 머리가 복잡하니까 여러 가지 생각하는 것들이 많으니까 몇 가지를 이제 잊어버리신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시간이 많이 갔네요. 오늘 요점 정리를 하겠습니다. 첫째로 치매는 기억 상실 이상으로 진행되는 질병인데 우리 모든 인지 능력을 다 망가뜨리는 것이다 말씀을 드렸고요. 치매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 두 가지 말씀드렸죠. 알츠하이머병 제일 많고, 그 다음에 혈관성 치매. 여기에 대해서는 나중에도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시게 될 것입니다. 치매는 정상적인 노화의 과정이 아니라 질병이다. 그 다음에 치매는 임상적으로 진단한다. 뭐 하나 딱 검사해서 치매 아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검사가 없고요. 또 하나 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요즘 무슨 염색체 검사, 유전자 검사 해가지고 돈 많이 내면은 검사해서 내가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다 어떻다 이제 나오는 것이 있는데 그건 여러분 도움도 하나도 안 돼요. 그런데다가 돈 쓰지 마십시오. 치매 조기 진단은 때로 쉽지 않고 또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 내가 치매인가 아닌가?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치매인가 아닌가? 이거 지금 빨리 알아야 알고 싶을 때가 있지만은 어떤 때는 이게 잘 초기에는 쉽지가 않고 시간이 지나야 확실히 알 수가 있는 것이 있고, 또 도움이 되지 않는 이유는 말씀드린 대로 확실한 치료 방법이 이제 없어서 계속 진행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럼 우리 뇌가 연령에 따라서 어떻게 변하는지, 특별히 우리가 노년이라고 하는 그 시기에 어떻게 변하는지 좀 말씀을 드릴 텐데 매우 중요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기 전에 제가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생각해 보실 수 있는 숙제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숙제 싫어하시죠? 한번 그냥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두뇌에 있어서 황금기는 언제일까요? 우리 두뇌의 황금기, 연령으로 생각하셔도 되고, 뭐 20대, 뭐 10대, 30대, 40대 뭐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청년기, 중년기, 장년기, 뭐 노년기, 우리 두뇌의 황금기는 언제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